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법토마토 김흥준 변호사입니다. 아, 저번에 경찰 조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셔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경찰 조사를 받았을 때 어, 긴장하지 마시고 어, 변호사에게 연락을 해서 같이 상의를 해가지고 어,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았을 때 섣불리 죄송합니다 뭐 이런 말씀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형사분들은 경찰 조사를 먼저, 피해자 조사를 먼저 끝내고 그 다음에 전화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피해자는 진술을 마친 겁니다. 피해자 진술을 마치고 그 다음에 피의자 진술을 하는 거니까 경찰서에서 전화를 받았다면 이미 피해자는 경찰서에 가서 진술을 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경찰서에 가실 때 변호사가 동행을 합니다. 어, 변호인의 조력권을 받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동석한 변호사가 대신 얘기해 주는 건 아닙니다. 본인 스스로 얘기해야 되는 것이고, 다만 변호사가 그 옆에서 엉뚱한 얘기를 하고 또 조사 과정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다든가 가학적인 부분이 있다든가 또 진술 내용이 본인에게 너무 말도 안 되는 그 불리한 내용을 분위기상 그냥 형사분이, 형사분이 질문하는 거에 그냥 예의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변호사가 옆에서 이렇게 조력을 해주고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가 동석을 한다. 그렇지만 변호사가 대신 진술해 주는 건 아니다. 그것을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